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비디오에서는 2011년부터 2022년까지 지프 그랜드 체로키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이 경험하기 쉬운 10가지 일반적인 문제에 대해 언급하겠습니다. 번호 1. 일부 2011에서 2013 모델은 완전히 통합된 전원 모듈 내부의 연료 펌프 릴레이 결함으로 인해 미국에서 리콜되었습니다. 릴레이가 오작동하면 차량이 시동되지 않는 상태가 되거나 연료 부족으로 주행 중 엔진이 정지합니다. 수리는 완전히 통합된 전력 모듈 내부의 릴레이를 우회하고 화면에 표시된 대로 외부 릴레이를 설치하는 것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번호 2. 일부 2011에서 2014년 모델은 브레이크 부스터가 부식으로 인해 고장이 나기 쉽기 때문에 미국에서 리콜되었습니다. 이 문제로 인해 브레이크 어시스트가 부족하여 브레이크 페달을 밟기가 어려워지고 수리는 고장이 나기 쉬운 브레이크 부스터를 새 브레이크 부스터로 교체하고 새 브레이크 부스터의 수분이 유입되지 않도록 보호막을 설치하는 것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번호 3. 헤미 엔진이 장착된 일부 차량의 워터 펌프는 15만 킬로미터 이전에 냉각수 누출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어 교체해야 합니다. 번호 4. 일부 2018 모델은 전력 제어 모듈 내부의 전압 조정기 칩 결함으로 인해 미국에서 리콜되었습니다. 전원 제어 모듈이 오작동하면 차량이 시동되지 않는 상태가 되거나 엔진이 주행 중에 멈출 수 있습니다. 수리는 의심스러운 전력 제어 모듈을 개선된 새 장치로 교체하는 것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번호 5. 이러한 차량 중 일부의 가죽 대시보드는 주름이 생기고 분리되어 차량 외관이 좋지 않습니다. 번호 6. 영향을 받는 차량의 스티어링 기어가 사양 이하의 경도로 제조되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부 2022 모델이 미국에서 리콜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특정 상황에서 스티어링 기어가 휘거나 휘어질 수 있습니다. 수리는 의심스러운 스티어링 기어 어셈블리를 새로운 개선된 장치로 교체하는 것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번호 7. 일부 2011에서 2015년 모델의 공기 충격은 13만 킬로미터 이전에 공기 누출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으며 교체해야 합니다. 번호 8. 3리터 디젤 엔진이 장착된 일부 2014에서 2020 모델은 고압 연료 펌프가 조기 고장을 경험하기 쉽기 때문에 미국에서 리콜되었습니다. 이 펌프가 오작동하거나 고장나면 연료 부족으로 인해 주행 중에 엔진이 멈출 수 있습니다. 수리는 결함이 있는 고압 연료 펌프를 개선된 새 장치로 교체하는 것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번호 9.
3리터 디젤 엔진이 장착된 일부 2014에서 2019 모델은 영향을 받는 차량의 EGR 쿨러가 열피로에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리콜되었습니다. 열피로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EGR 쿨러 내부의 균열을 일으켜 흡기 manifold 내에서 연소되어 차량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수리는 고장이 나기 쉬운 EGR 쿨러를 개선된 새 장치로 교체하고 흡기 manifold의 손상 여부를 검사하고 필요한 경우 흡기 manifold를 교체하는 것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번호 10. 일부 2011에서 2015년 모델의 steering 기어는 14만 킬로미터 이전에 유체 누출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어 수리 또는 교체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4세대 지프 그랜드 체로키 차량이 경험하기 쉬운 10가지 일반적인 문제입니다.